안녕하세요. 오가농원TV의 박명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리밥을 해서 보리막장을 한번 담가 보려고 해요. 이 장을 지금 담그셔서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쌈장으로 드시거나 또 나물 무칠 때 된장찌개를 또 끓이실 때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장이 되겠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막장 만들기에 사용될 재료들입니다. 엿기름가루, 막장용 메주가루, 소금, 고추씨 가루, 찰보리쌀.
보리막장을 담그기에 앞서 우선 찰보리쌀 300g을 깨끗이 씻어서 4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4시간 정도 불려진 이 찰보리쌀을 이제 저는 전기 압력밥솥을 이용해서 밥을 지어 보려고 합니다. 물양은 일반 밥하는 것보다는 물양을 불렸지만 넉넉히 넣어 주었어요. 이제 밥을 해 볼게요.
보리밥이 준비되는 동안에 저는 이 엿기름에 따뜻한 물을 부어서 잠시 동안 놓아둔 다음에 이것을 조물조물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면은 이 엿기름이 아주 뽀얗게 지금 잘 나와 있죠. 식혜를 만들 때는 이 엿질금 물을 윗물만 사용을 하는데 막장을 담글 때에는 그냥 다 사용하시면 돼요. 이것을 이제 체에 걸러서 찌꺼기는 버리고 국물을 가지고 이제 따려서 사용할 거거든요. 엿기름을 달일 때 처음부터 저어주세요. 앙금이 밑에 눌러붙으면 타기 때문에 그렇게 저어주시고 끓기 시작을 하면 3리터가 될 때까지 달였다가 식혀주시면 됩니다. 보리밥이 아주 잘 지어졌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지어졌네요. 아주. 이제 이것을 식혀가지고 사용할 거예요.
식혀놓은 보리밥에 엿질금 물 낸 것을 1리터를 우선 넣어서 살짝만 갈아주세요.
너무 곱게 갈지는 말고 이 정도로 살짝만 갈아주세요. 이게 갈아주는 이유는 이렇게 갈아주면 통으로 하는 것보다도 빨리 삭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만 갈아주시면 됩니다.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엿질근 물 1리터를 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총 2리터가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갈았다고 그러는 거야?
이제 준비가 모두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막장 담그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준비된 보리밥과 엿질근 물 섞은 거에 소금 260g을 넣고 고추씨 가루 300g을 넣어주시고 저어가면서 엿질근 물도 농도를 간을 맞춰주시면서 농도는 조절해 가면서 부어주시면 돼요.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으로 메주가루, 준비된 메주가루 1kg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으로 남아있던 엿기름을 모두 넣어주면서 이렇게 소금도 넣고 메주가루도 이렇게 섞일 수 있도록 골고루 계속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저어주시다 보면은 이렇게 소금도 녹고 메주가루, 엿기름 물과 섞여서 주걱으로 떴을 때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 정도가 되면은 농도를 잘 맞추신 거예요. 이때 소금으로 일단 간을 한번 보셔요. 그래서 간이 맞으면 좀 싱겁다 하시면은 제가 260g을 넣었는데 싱겁다 생각하시면은 소금을 조금 더 첨가를 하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약간 짭조름하다 느껴질 정도로 간을 맞추셔야 해요. 막장 담그기의 모든 과정이 끝나면은 항아리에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누름독에 보관을 하셔도 돼요. 제가 도깨비 방망이로 보리쌀을 갈았기 때문에 빨리 숙성이 되면은 3개월 후에도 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